여행을 가거나 혹은 집에 있더라도 다리 붓기가 정말 심할 때가 있어요. 특히 몸도 그렇고요. 피곤할 때는 특히나 반신욕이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. 집에서도 출장 가서도 여행 가서도 온 가족이 쓰기 좋은 다이어트 입욕제로도 유명한 이너비스 그린 딥 바스를 사용해 보았습니다. 하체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저는 출장 갈 때나 여행 갈 때도 꼭 가지고 가서 쓰고 있는데요. 바다에서 찾은 성분과 boosting 성분이 만나 더욱 강력한 슬리밍 시너지를 완성하는 slim body care 제품이라고 해요. 왜 다이어트 입욕제라고 부르는지 궁금했는데 전신 붓기와 다리 붓기에도 도움된다고 해서 살펴보니 가르시치아 그리고 카페인 성분, 이 성분들이 셀룰라이트 제거에 도움을 주고 하체가 얇아지는 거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이너비스만의 자연 친화적인 성분, 특히 참산호 말 추출물은 지방 연소와 부기 관리에 탁월하다고 하더라고요. 이 이외에도 콜라겐과 히알루론산, 브로멜라인, 게, 양귀, 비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피부의 각질과 탄력에도 케어가 도움된다고 합니다. 한 박스에는 일곱 개가 들어있는데요. 내용물은 초록초록한 액체 타입이라서 물을 받으면서 그 위에 넣어주면 됩니다. 분위기 있는 거품 목욕을 하고 싶다면 입욕제를 먼저 받아놓고 물을 받으면 스페셜 케어가 가능하죠. 직접 해보시면 거품이 올라오면서 은은한 그린 향기도 나기 때문에 힐링되는 기분으로 입욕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냄새에 좋은 입욕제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이너비스 그린 딥 바스 입욕제를 추천드립니다.